안녕하십니까. 시간 조금 남은 것 같은데요. 예, 곧 어, 조국혁신당 이해민 사무총장님의 민주당의 합당 제안과 관련된 어, 기자간담회 시작하겠습니다. 어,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뭐 이제 공지 같은 건데요. 오늘 그 어, 민주당 이언주 최고위원님께서 조국혁신당이 추진하려고 하는 토지공개념 관련돼서 어, 삼십 년 전에나 타당한 어, 지금 시대는 전혀 맞지 않는 주장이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저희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어, 토지 공개념의 개념에 대해서 어, 제대로 이해하고 계시지 못한 취지의 발언이라고 생각하면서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을 하고, 그에 대해서는 어, 적절한 어, 형식으로 어, 저희 입장을 내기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팬기자분들께서 많이 와주셨는데요. 오늘 이해민 총장님께서 특별히 천천히 말씀을 하실 예정입니다. 그래서 무리 없이 취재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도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해민 에, 사무총장님께서 기자회견문 낭독으로부터 오늘 기자회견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론인 여러분들 일요일 날 추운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기자회견문 먼저 낭독을 하겠습니다. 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조국혁신당 사무총장 이해민 의원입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의 합당 제안과 관련해서 우리 당을 향한 도를 넘은 비방과 허위 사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지난 일주일간 고 이해찬 전 총리의 조문 정국 동안 예를 갖추기 위해서 정쟁을 자제해왔고, 내란의 밤을 함께 지새운 동지분들에 대한 의리를 지키고자 하고 싶은 말을 삼켰습니다. 무엇보다 긴 삼 년 버텨내신 국민께 희망의 정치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인내하고 또 인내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더불어민주당의 합당 제안에 대한 무분별한 억측에 대해 조국혁신당의 분명한 원칙과 사실관계를 국민 여러분께 보고 드리기 위해서 마련되었습니다. 먼저 조국혁신당은 갑작스러운 합당 제안에도 공당으로서 질서 있게 대응해왔습니다. 일방적이고 굉장히 갑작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집권 여당 대표의 발언은 한없이 무겁고 엄중하다 판단했습니다. 우리 당 지도부의 지역 일정이 잡혀 있음에도 신속히 최고, 긴급 최고위원회를 소집했고요. 이후에는 긴급 의원총회, 최고위원회, 당무위원회의 토론을 거쳐서 차근차근 진지하게 임했습니다. 조국혁신당이 창당할 때부터 내세웠던 사회권 선진국의 완성, 그리고 정치개혁과 개헌 등 우리 당의 비전과 가치, 그리고 정책에 기초해서 당원의 총의에 따라 합당 여부를 판단한다라는 당무위원회 입장문은 이번 논의를 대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한 다짐이었고요. 민주당의 제안과 관련돼서 협의 등의 전권을 당대표에게 위임한다는 것은 책임있는 결정 체계를 확립하고자 하는 신뢰의 다짐이었습니다. 갑작스러웠지만 여당 대표의 제안에 질서 있고 차분하게 대응해 왔습니다. 그런데 어, 상호 신뢰를 훼손하는 정략적 공세가 지속되고 확산되면서 국민들께서 염원하시던 희망의 정치와는 거리가 멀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최근 국회 본회의장에서 포착된 밀약이나 타격 소재 같은 단어들은 민주당 내부의 복잡한 셈법과 분란에 조국, 조국혁신당과 대통령실을 끌어들이는 희망의 정치가 아닌 실망의 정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가짜뉴스를 척결하겠다던 민주당이 정작 우당을 향한 조작, 조작, 조직적 허위 사실을, 허위 사실에 대한 유포를 묵인했고, 심지어 가짜뉴스를 바탕으로 대변인을 통한 공격의 소재로 삼는 것은 어, 통합 제안의 진정성을 의심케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민주당은 결자해지의 자세로 이 주제와 관련해서 당내 갈등과 가짜뉴스를 직접 정돈하고 당대표의 제안이 진흙탕 싸움으로 변질되지 않도록 책임 있는 자세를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우선 몇 가지 사항에 대해서만 분명히 사실관계를 좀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국혁신당은 허위 조작 사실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모니터링 통해서 법적 조치 취하겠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첫째로 조국혁신당의 부채가 사백억 원이라는 주장, 명백한 허위입니다. 우리 당은 차입금이 전혀 없는 무차입 정당이고요. 회계보고서상 부채 항목 영 원입니다. 어, 두 번째 부분도 좀 당황스러운데 사전 밀약설 내내 말씀들을 다양하게 많이 하십니다. 사전 밀약, 사전 밀약설은 존재하지 않는 음모론입니다. 양당은 단 한 번도 공식적인 논의 테이블 마련하지 않았습니다. 실무 협의 시작도 되지 않은 시점에 밀약 운운하는 것은 굉장히 악의적인 프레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로 지지율 하락이나 재정 위기 이걸 얘기로 하면서 이유로 합당을 구걸한다 라는 비방 역시 제가 지금 입에 담기에도 매우 모욕적이고 사실이 아닙니다. 갑작스런 제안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제안을 존중하면서 이에 질서 있는 대응을 마련한 곳은 조국혁신당입니다. 국민 여러분, 어, 조국혁신당은 사실에 기반한 정직한 정치, 동지를 존중하는 상식적인 정치 지켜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정중히 요청을 드립니다. 가짜뉴스와 비방으로 내부의 문제를 외부로 전이시키지 말아주십시오. 우당에 대한 최소한의 격 갖추고 어떻게 하면 국민께 더 신뢰받는 통합의 길을 제시할 수 있을지 본질적인 고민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뢰와 예의가 결여된 과정은 결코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없습니다. 조국혁신당은 당의 명예를 훼손하는 허위 사실에 대해서는 법적 조치 단호히 대처하고요. 대의를 위한 걸음은 멈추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오직 국민만 바라보며 이 길을 걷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해민 사무총장님께서 어, 그동안 있었던 어, 저희 당에 대한 가짜뉴스와 관련된 내용 관련된 입장을 좀 주셨습니다. 오늘 팬 기자분들이 많이 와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소속을 밝혀주시고 어, 질문해 주시면은 어, 가능한 대로 총장님께서 직접 답변해 주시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기자분 있으실까요? 네.
마이크를 켜주시죠.
네, 에스비에스 김관진입니다.
네, 됐습니다.
저희 합당 논의 본격적으로 아마 하시게 될 것 같은데 차주 뭐 계획하신 일정 있으시면 간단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지금 어, 어제까지가 고 어, 이해찬 어, 전 총리님의 영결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까지는 조금 좀 차분하게 지내려고 했었고요. 오늘 여러 가지 또 오전에 그 기자회견들이 좀 많이 나왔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아마 지금 질문은 그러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는 이제 속도를 내지 않겠냐. 거기에 대한 어떠한 뭐, 뭐 일정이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플랜이 있냐 그런 질문으로 이해를 합니다. 지금 상황은 아까 제가 이제 모두 발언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민주당에서 제안을 먼저 해 오셨고, 그리고 조국혁신당은 그 무게감을 생각을 해서 내부의 일정을, 내부의 절차를 밟아가던 과정이었고요. 민주당 내부, 근데 그 과정에서 민주당 내부의 분란 아니면 여러 가지 갈등이 바깥으로 굉장히 많이 표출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어, 민주당에서 어느 정도 좀 정리된 어, 사, 그런 상태가 되었을 때 아마 그 다음 일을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기자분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이원희 기자입니다. 그 오늘 아침에 민주당 채현일 의원님이 페이스북에 올리신 말씀 관련된 건데, 그 합당은 디엔에이 보존이 아니라 승리를 위한 통합이어야 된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시면서 민주당의 중도 실용 노선과 혁신당의 방향이 좀 다르다는 취지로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오늘 아침에 사실 한 분만 말씀하신 게 아니라요. 두 분 기자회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준호 의원님, 그다음에 채현일 의원님. 어, 보니까 한준호 의원님 같은 경우는 자당 대표를 향해서, 그리고 채현일 의원님 같은 경우 우당을 향한 좀 날선 질문을 하셨는데요. 어, 다시 말씀드리자면 제안을 민주당에서 하셨고요. 그 혁신당의 입장을 지금 물으셨는데, 혁신당의 입장을 묻기 전에 집안 정리를 먼저 하는 것이 지금 상태에서는 맞아 보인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나 내부 권력 싸움에 조국혁신당을 끌어들이거나 이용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당부 말씀도 드립니다. 그리고 방금 이제 정책 이야기, 이제 디엔에이 하면서 정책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지금 합당 제안에 대한 그 민주당 내부의 당내 논의 과정을 보면 이게 권력투쟁 쪽에 어떤 내용이 더 강하고 노선이나 무슨 정책 이런 걸 놓고 벌어지는 건설적인 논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그 민주당 내부의 정리가 먼저 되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기자님.
아, 네, 안녕하세요. 국민일보 윤예솔입니다. 그 말씀 주신 거 들어보면 어쨌든 민주당 내부가 좀 정리가 된 다음에 조국당에서는 합당 관련한 논의를 시작하겠다 이렇게 들리긴 하는데요. 지난주에 갤럽에서 그 여론조사를 했는데 혁신당 지지층 사이에서도 좀 부정적인 여론이 높은 것들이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또 중도는 부정이 훨씬 더 높았고 이런 여론조사는 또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이런 것들도 감안해서 논의하실지 궁금합니다.
네, 합당논의 이야기가 어, 민주당 정청래 당대표께서 발언을 하신 게 어, 목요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으로 저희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여론조사가 크게 두 번 정도 있었고요. 여론조사 기관마다 지금 수치가 굉장히 다르게 나옵니다. 기관마다 다르고 그다음에 시점마다 다르게 지금 보고 있고요. 예의주시 중입니다. 어, 하지만 지금 어떠한 어, 여론조사도 뭐 이것이 정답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려운 그 데이터가 굉장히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기자님.
네, 제가 다시 해드릴게요. 지금 지, 질문이 뭐였었냐면이 그렇다면은 최종적으로 합당이 안 될, 어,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냐 그런 질문을 하셨잖아요. 어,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 민주당에서 합당 제안을 해오셨을 때 굉장히 갑작스럽고 당황스러웠다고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당시에 제안을 하실 때 어, 당 대표께서, 더불어민주당 당 대표께서 추구하고자 하는 어떤 가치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조국혁신당 조국 당대표께서도 그 가치 실현에 대해서는 공감을 한다. 동시에 조국혁신당이 가지고 가고 있는 독자적인 가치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함께 공유, 이젠 그 부분이 공유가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다, 많은 경우에 목적과 수단을 헷갈리지 말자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이야기는 사람들이 목적은 상실한 채 수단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논의 과정에서 특히 이젠 최근 일주일 동안 이제 바깥으로 튀어나온 민주당 안에서의 내용에서 가장 빠져있는 질문 혹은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은 그래서 국민은 예요. 국민은 어디에 있는가? 저는 그 방금 해주신 질문, 어, 저는 합당한 질문이라고 생각은 들지만 지금 이야기를 해야 될 것은 그래서 국민은 지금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은 내란 세력, 내란 잔당이고요. 어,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대상은 진짜 대한민국 하루라도 내가 진짜 이제는 정말 제대로 된 대한민국에서 살아보고 싶고 나의 삶이 하루가 편했으면 좋겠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는 국민들입니다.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한 저의 대답 또한 국민을 바라보는 쪽으로 좀 돌려서 대답을 하고 싶습니다.
예, 기자님 질문 계속 받겠습니다. 예.
네, 제가 다시 리피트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소속 먼저 좀 말씀. 아, 예.
어, 지금 질문이 뭐, 어떤 거였냐면은 어, 이번 지선 관련해서 후보자들 뭐 확정 등등 어떤 방식으로 할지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이라고 봅니다. 어, 합당 이야기가 나오면서 가장 지금 첨예하게 궁금해하시는 분, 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조국혁신당은 현재 당내 절차대로 시계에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지방선거기획단 통해서 기, 그 공천 기준하고 그다음에 후보 선출 방식 등을 결정을 지금 해왔고요. 지난주부터 예비 후보자 검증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공천관리위원회도 가능하면은 내주에 이번 주에 구성될 것 같고요. 조국혁신당은 지금 어, 지선 관련해서는 조국혁신당의 계획대로 후보들을 확정을 해 나가고 있고, 어, 당에서 이미 저희가 천명을 했듯이 이번 지방선거의 목표는 어, 명확합니다. 무엇이냐면 국힘 제로, 부패 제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국혁신당이 어, 그 가치를 잃지 않고 계속해서 뚜벅뚜벅 어, 진행을 하겠다 이 말씀드립니다.
네, 기자님.
안녕하세요. 뉴시스 한지혁 기자라고 합니다. 두 가지 정도 여쭤보고 싶은데 첫 번째는 아까 가짜뉴스 관련해서는 이제 모니터링 통해서 법적 조치 검토하겠다고 했는데 현재 합당 관련해서 발언한 민주당 인사 중에 고발을 검토 중인 인사가 있는지 여쭙고 싶고요. 하나는 방금 이제 조국신당은 지선 관련해서 그 나름의 타임라인을 갖고 진행하고 있다고 했는데 이게 합당이 어쨌든 데드라인이 있을 건데 조국신당에서는 그 데드라인을 언제로 보고 있는지 여쭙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부분에 대해서는 어, 현재 민주당 인사 중에 고발 인사가 있느냐 아직 정하지 않았습니다. 아, 앞으로 내부에서 모니터링하면서 어, 해 나갈 사항이지 지금 누구를 고발하겠어요 이렇게 답할 사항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타임라인 관련해서는 사실 뭐 계속 여러 번 말씀을 드립니다만 지금 어, 합당 제안을 받은 후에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중요한 분이 전화를 주셨어요. 전화를 거셨어요. 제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받았더니 내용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노이즈만 지지직거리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타임라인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좀 섣부르다. 어, 지선 관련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국혁신당만의 어, 스케줄을 가지고 차근차근 진행 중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기자님들 질의 주시는 거 감사드리고요. 지금 라이브로 저희들이 당원들이 보고 있는 가운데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저희 당의 줄임말을 그 조국 혁신당이라고 명칭을 써주시거나 조금 기시면 혁신당이라고 호칭해 주시는 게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 좀 다른 이름이 나와서 그건 좀 협조 부탁드립니다. 예, 계속 질문 받겠습니다. 어느 분이 질문? 예, 뒤에서 말씀해 주시죠.
지금 질문이 어떤 거였냐면은 그 혼란이 되게 많이 가중되고 있고 어, 제안이 되기 전까지 어떤 논의가 오고 갔느냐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맞, 맞나요? 예, 예. 어, 사실 뭐 민주당 내부에서 어떤 논의가 진행되었었는지 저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고요. 어, 그래서 아까 제가 양당 간의 밀약은 전혀 없었다라는 것을 밝혔습니다. 아까 갑작스러운 제안이라는 표현을 제가 썼는데 밀약이 있었다면 그런 표현을 사용하기가 아마 어려웠을 거고요. 어, 그 제가 목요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 어, 내에 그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님의 그 발언이 있기 전날 수요일이었고요. 그 전날 오후 좀 늦은 오후에 갑작스러운 제안이었다. 요거 이, 이전에 어떠한 뭐 공식적인 혹은 비공식적인 이 부분에 대한 논의 전혀 없었다. 그 말씀 드립니다.
예, 기자분들 더 질문이 혹시 있으실까요? 네, 말씀해 주시죠.
네, 세계일보 정혜진이라고 합니다. 그 민주당에서는 사실 그 전 수요일에 이렇게 오후에 제안하기 전에도 뭔가 논의가 오간 것처럼 말을 했었는데요. 그건 전혀 그런 아니라는 말씀이신 거죠?
아마 확인차 질문을 하신 것 같습니다. 어, 세계일보에서 질문을 해주셨고 제안을 하기 전에도 어떤 이야기가 온간 것처럼 이야기를 한 것 같다. 어, 거기에 대한 확인을 요구하시는 질문을 지금 하셨고요. 어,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은 수요일 날 늦은 오후에 다섯 시 십 분에 어, 조국 당대표께서는 최고위 방에다가 긴급 최고위 공지를 하셨습니다. 어, 그 전에는 어떠한, 어, 뭐, 논의, 그 다음에 이에 대한, 어, 자꾸 밀약설, 뭐, 주거니 받거니 이런 얘기가 됐을 거야라는 추측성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전혀 없었다. 다시 한번 확인을 드립니다.
네, 이제 조금 마무리 단계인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질문 있으신지 확인하고, 예, 알겠습니다.
마, 마이크 조금 사용해 주십시오.
예, 그래서 국민은이 중요하다고 방금 말씀 주셨잖아요. 그 민주당의 제안 중에 빠진 게 그래서 국민은이라고 해주셨는데, 사실 이 첫 제안이 민주당 대표께서 당내 논의나 당원과 사전 논의 없이 던진 제안이었는데, 일단 그거에 대한 민주당 내부 정리를 먼저 지켜보겠다는 게 조국혁신당 입장인 것 같은데, 뭐 좀 헷갈리는 게, 그러면 사실 조국혁신당에게 되묻자면 조국혁신당이 보기엔 국민이 양당의 통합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고 보시는지 저 그걸 좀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어, 조국혁신당이 보기에 국민이 양당의, 양당의 통합을 바라는 것이냐. 저는 거기에 대한 대답은 국민이 가지고 계시고 있다고 보고요. 지금 이러한 합당 논의, 합당 제안 논의 과정을 지켜보면서 그 의견을 가져가실 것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민주당 안에서의 어떤 국민을 바라보는 논의가 아니라 어떤 정책에 대한 논의가 아니라 어떤 가치에 대한 논의가 아니라 내부의 내부 갈등 어, 쪽으로 흘러가는 것은 사실 국민 보기에 매우 같은 정치인으로서 면목이 없습니다. 해서 이, 이 과정을 민주 진영에서 잘 풀어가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제 한 분 질문만 좀 더 받아도 될까요? 마지막 질문 받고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질문해 주실 기자분 계실까요? 음, 네. 그러면 기사 정돈하시다가 어, 궁금하신 게 있으면 또 연락 주시면은 어, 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어, 이해민 사무총장님의